존경하고 사랑하는 내 마음속 영원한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님, 우리는 당신을 이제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대통령님이 가신 그 자리에, 대통령님이 누워 계신 이 자리에 1년 만에 우리는 다시 모였습니다. 당신이 다정한 그 목소리를 다시 한번 듣고 싶어서, 대통령님의 웃음 가득한 얼굴을 다시 한번 보고 싶어서 이렇게 비가 오는 날 이렇게 우리는 모였습니다. 대통령님, 우리들 마음속에 대통령님, 시간이 가면 서서히 잊혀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리움만 더욱 깊어져 갑니다. 꽃이 진 뒤에야 비로소 봄이었음을 알았습니다. 폭군이 죽으면 그 폭정이 끝나지만 순교자가 죽으면 그의 가치는 새롭게 시작합니다. 제가 가까이서 모신 대통령님은 늘 한결같았습니다. 수줍음과 부끄러움이 많으신 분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에게 부끄러운 일은 참지 못하셨습니다. 수줍음이 많았기에 늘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대통령님은 언제나 정의로운 사람 노무현, 인간적인 사람 노무현, 바보 노무현이었습니다. 대통령님은 이 있습니다를 외치며 민주주의를 위해 젊음을 바치셨습니다. 국민 통합의 정치를 위해 일생을 바치셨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온몸을 던졌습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워 아무도 가려하지 않았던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님은 결코 굴하지 않는 도전의지와 용기로 자기 희생과 헌신으로 드라마 같은 인생 역정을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마지막까지 진정 바보였습니다. 어느 시인의 노래처럼 당신은 진정 바보였습니다. 백배 천배 죄 많은 자들은 웃고 있는데 당신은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했다고 나를 버리라고 하면서 한순간에 몸을 던져버린 바보였습니다. 그런 바보 대통령님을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들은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우리는 작년에 노무현 대통령님 그리고 나이 반쪽이 무너져 내린 것 같다고 슬퍼하신 김대중 대통령님 두 분을 떠나 보내야 했습니다. 참으로 황망하기 그지없었습니다. 두 분이 우리 곁을 떠난 지금 이 나라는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일어날 때가 되었습니다. 다시 싸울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겠습니다. 두 분 대통령의 뜻을 이어받아 못다 이룬 꿈을 완성하겠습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그날이 올 때까지 분노도 슬픔도 눈물도 모두 참겠습니다. 대신 뚜벅뚜벅 당당하게 나아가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님, 내 마음속의 영원한 대통령님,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편히 하십시오. 부디 이 자리에 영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2010년 5월 23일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이를 대신하여 추모의 말씀을 올렸습니다.